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요즘 이 덱이 되게 쓸만하다고 해가지고 뒷라인 메인 딜러를 잡는 덱으로 좀 쓰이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결론은 이 덱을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 이 조합은 배치가 되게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보여드리면 8렙 기준으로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노틸 빼고 7레벨에 이렇게 가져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9레벨에 이렇게 최종적으로 완성이 되는 알룬 럭스 덱인데 배치 같은 경우는 가면서 좀 보여드릴게요. 어? 이 조합은 또 템이 많이 필요한 조합이라 이거 가자. 어쨌든 이 덱으로 1등 하려면 알룬과 럭스 아무무 얘네 템들이 다 갖춰져야 가능한 거여가지고 뭐 아무무는 가고일에 크라운가드 워목을 적응형 투구 이런 게 국룰이고 알룬은 쇼진의 모렐이 중요하다고 하긴 해요. 이제 모렐 같은 경우를 중요시하는 이유가 뒷라인 애들이 피흡을 가질 경우 계속 안 죽고 버티기 때문에 쇼진의 모렐이 되게 좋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써도 되긴 하죠. 그러자. 무작위 유닛. 오! 열고? 저는 2번보다는 그래도 4번이 먼저라 생각해서 이거를 만들고 2가구에 가면 되겠다. 한 번 더 연패할게요. 쇼진 만들고 데캡을 넣고 아무무한테는 가구일 2개? 그럼 되겠다. 깔끔해요. 한 번 더 좋긴 한데 이 판은 좀 애매할 것 같아서 이러면 아무무 풀템 다 나왔죠. 지금부터 이 친구를 아무무라고 봐주시면 되고 배치법은 좀만 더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템 복사본 3개? 이렇게 되면 막템을 극딜로 간다? 가자. 원래 이렇게 안 하고 싶었는데 여기서 데캡을 넣고 그냥 이 데캡으로 가죠? 기본적으로는 모렐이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 아펠이 저렇게 피흡을 달고 있는데 저게 딜이 부족하면 나중에 양념만 해요. 이 스킬로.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모렐로를 선호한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 지금까지 말한 것들만 현실로 좀 만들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뒤집개가 필요하다기보다 이번 판은 모두가 아이템이 좀 많은 판이라 뒤집개를 견제해야 돼요. 이제 아이템이 적은 판은 뒤집개를 상대가 먹더라도 템 부족으로 안 좋은 상황이 조금 나올 수 있는데 이런 판은 무조건 좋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4도자기를 가도록 하고 업하고 이거 한 개, 그리고 모렐로를 아예 안 만들기는 좀 불안해가지고 이 지팡이 한 개는 모렐로 좀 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집개를 도자기로 가려는 이유는 결국에 무무의 생존력, 이걸 높이기 위해 가는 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7레벨에 잔나를 넣는 게 보통 이 덱을 사용하는 방식인데, 나이스 뭐죠? 이러면 암영 2개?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만드는 것보다 이게 가장 무난하긴 하죠. 만약에 곡궁 2개 나왔으면 도자기 2개를 만들었을 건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3번? 나중에 딜 부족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3번을 간다? 근데 방금 저거 암흑 2개 만들었으면 두 암흑 봤다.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거 가자.
원하신다면요.
그게 더 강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럭스 잘 나오는 건 좋은데 어?
명확했어요.
아무가 안 나오는데요? 아니 이게 배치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닌데 왜 안 나오지 무무요?
거기서 재미 보고 있는 거야?
이유가 뭐야? 알룬도 일성이고, 다만 이제 이 연꽃 때문에 딜 부족은 조금 없어졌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꺼진 게 아니에요.
제가 넘겼나요 혹시? 나왔다. 아니 근데 이게 더 셀까? 난 모른다. 그리고 암흑은 좀 버리도록 할 겁니다. 아, 암흑이 아니고 암영의 저 장판 몇 개는 버려야 돼요. 그래야 이 배치가 되게 깔끔하게 나오고 뒷라인 암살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바꾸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모렐 재료? 나 줘! 모르가나 줘! 오케이, 좋았다. 그리고 다행히도 여기 신드라가 피흡이 없어가지고 괜찮긴 해요. 이제 이 친구가 총검 가지고 있으면 알룬 모렐이 없다는 가정하에 많이 잡기 힘들어가지고. 아 됐다. 바꿔보자. 그러니까 알룬은 이 장판 버프를 받는 게 좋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럭스가 이쪽에 있는 게 더 좋긴 한데 조금 아쉽네요 그건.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일단 모렐로 만들어주고 뭐 상대의 배치에 따라 다른 거니까 나름 괜찮을 수 있긴 합니다. 아니면 지금 뺄까 암영을? 결국에 암영을 넣는 이유가 처형 때문에 넣는 건데 라칸으로 가죠?
암영을 그냥 버리고, 보통 이렇게 가는 배치가 상대를 조금 끌어옴으로써 이쁜 싸움을 만들어줘요. 아니 그래서 얘 이성은 좀 곤란하네요. 이렇게 끌어와서 지금 이러면은 무조건 뒤에 가죠? 이때 원래 모래를 넣어놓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모렐이 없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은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결국에 이렇게 잘 잡았고,
오늘 귀엽다.
어? 저거 나중에 먹고 싶은데? 기대되거든요? 살짝 나중에 먹어보자. 문 열고 이온 충격기? 사실 뭐 그렇게 필요한 템은 아닌데 이온 하나 먹자. 그리고 먹기 전에 좀만. 오케이.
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하리.
복제기? 뭔가 이번 판은 좀 잘 나왔는데? 진짜로? 여기까지. 알룬이 좀 안 나온 것만 빼면 굉장히 잘 됐습니다. 그리고 9레벨을 가면 4파수꾼의 암영 세트를 넣어주시면 돼요.
오늘 귀엽다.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작업이 포온에 때문에 8레벨에 가능하고, 너 하나 먹어. 그리고 정말 미묘한 차이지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재미 보고 있는 거야?
큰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뒷라인을 잘라놨기 때문에 뭐 앞라인은 그냥 가볍게 정리하면 되고. 안 되는데요? 잠깐, 이거 바꾸고 이쪽으로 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아니 근데 한 마리 안 나오나? 저기요? 아니 저기요! 이게 왜 진짜지? 노틸 버리자.
뚫고 남는 새로운 달.
괜찮습니다. 공 좋고 최대한 퍼뜨려가지고 이러면 다음에 뒷라인 공격 바로 이렇게 잡고, 앞라인 피통이 너무 많아가지고 앞에다 썼네요. 뒤에 다 잡았고 깔끔합니다. 이거는 지금 세트를 버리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안 돼요.
새벽은
또 시작이네. <laughs> 아 됐다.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다행히도 풀렸고. 리산드라? 만약에 제가 포은애를 못 만들었다면 8레벨에 얘를 넣었겠죠? 도자기 한 개? 오케이, 바로 뒤에 녹이고.
확실히 모렐로가 조금 안타깝긴 해요. 그래도 이 두 개가 잘 잡아주고 있고 좋다 좋다. 그리고 한 가지 다행인 점이라면 이 판은 포네 때문에 8렙까지만 가도 돼요. 그래서 최대한 복제기를 아꼈던 거고, 이거 먹자. 알룬.
어둠 뚫고 나오는
어차피 8렙 마무리기 때문에 좀 더 돌려요. 그리고 시원하게 그냥 맹세 한 개 넣어주고 최대한 이 상대 유닛들을 계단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최대한 약간 요런 사람 인자로. 자, 이쪽으로 더 내려와야 되는데 약간 사람 인자가 되다 말았어요. 오, 이러면 뒤에다. 이 친구가 이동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의 전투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실히 모렐로가 되게 좋아 보이죠? 알룬한테. 다만 이 판은 제가 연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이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람인을 만들면 돼요. 일로와. 그렇지. 살짝 사람인자가 나왔죠? 나왔고 뒤에 알룬궁이 뒤에 한번 들어가줘야 돼요. 들어갔다. 이러면 뒤에 다 잡아놨고 이쪽으로 좀 올래? 아, 됐다 됐다. 다 알았고 깔끔하게 정리. 자, 이제 남은 건 삼성 찍고 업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썸네일까지 찍어야 되는 안타까움이 존재하는데 나와. 나 썸네일 찍어야 돼. 빨리 나와줘. <laughs> 아니 나와 빨리. 썸네일 찍어야 된다니까? 됐다.
새벽을 밤을
아, 이거 서렌 치는 거 아니겠지? 괜히 자리 바꿔놓는 척 해주고 이거 하나 만들어 놓는 것도 좋아요. 이러면 아마 딜러를 이쪽으로 옮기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가운데로 갔네요. 가보겠습니다. 약간 불안정한 사람 인자를 만들었고 뒤에 궁? 이 뒤에 궁이 처음 터졌을 때 모렐로를 묻혀놨으면 금상첨화겠지만 어쩌다 보니 이 판에는 극딜이요. 뒤에 깔끔하고 피읍이 괴물이죠? 가운데 쪽으로 이동을 했네요. 그러면 저는 신경 쓸 거 없이 이렇게 가면 끝납니다. 세타한테 이거 하나 넘겨주고, 자, 어쨌든 이러면 뒷라인이 결국에 많아가지고 뒤에 한번 들어가요. 근데 다만 여기 피읍 때문에 모렐이 없어가지고 잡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건데 다행히 잡았다. 자, 모렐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네요. 이 덱을 갈 때.
깔끔했고, 여기서 up하고 4파수꾼을 넣어주면 더 강해짐과 동시에 한 개가 더 늘어가지고 사람 인자가 더 잘 만들어져요. 물론 여기는 해당이 좀 없고 살짝 이렇게 가볼까요? 계단 좋다. 사람이 나쁘지 않고 얘가 이번에 한 번에 안 터진 게 크네요. 뒤에. 아, 됐다. 그래도 됐다 됐다. 어? 이게 또 안 잡으면은 저런 식으로 피흡을 하는데, 단순히 이 판은 제가 증강이 좀 좋아서 그래요. 전투할 때 있어서. 오! 자, 이번에 이렇게 이동하셨는데 이게 참 아쉬운 게 이게 이렇게 배치한다고 안 되거든요. 잘 피하셨지만 결국에 알룬이 상대가 이제 체력 무리가 가장 많은 열, 이 가로열을 공격해가지고 배치로 어느 정도 커버가 돼도 이 판은 그냥 덱파워가 다른 거여가지고 깔끔하게 이겨줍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즘 메타에 좀 좋다고 하는 알룬 럭스 아무무 덱을 알아봤습니다.